자, 밸런스 테스트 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그 이거 이거 근데 맞나? 밸런스 테스트 모드가? 자, 뭐 지금까지 뭐 시작이기 때문에 달라진 거는 알 수 없고요. 어? 벨테맵이라고는 좀 끊기는 거 있지 않나? 없나? 없는 것 같고요. 대격변 테스트. 자, 저그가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히드라의 업그레이드랑 그 감염충이 가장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괴멸충의 중장갑이 가장 크고요. 네, 밸런스 테스트 모드예요 지금. 네, 히드라, 아, 군단숙주 가격. 아, 백 원에서 칠십오 원. 네, 그렇죠. 군단숙주 가격이 이제, 어, 밸런스 테스트 모드에서는 이제 싸, 어, 가격이 훨씬 싸졌죠. 많이 쓰라고. 자, 그리고 테란, 가장 많이 바뀐 게 이제 테란인데, 음, 테란은 이제 메, 기본적으로 메카닉이 다 버프를 먹어서 상대분이 메카닉을 써주실지 모르겠는데 메카닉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이제 뭐 바이킹도 세졌지. 바이킹도 지상 데미지가 이제 기계추 데미 생겨가지고 엄청 세죠. 사이클론 이제 체력 버프도 먹어서, 아! 빨리 토스를 해봐야겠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토스를 빨리 해봐야겠네. 자, 뭐 일단 출발은 뭐 일꾼수나 이제 광물수가 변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자, 테란은 아! 잠깐만, 저거 살려주고.
여기까지 뭐 양상이 생각해보니까 초반 양상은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겠구나. 아, 나는 근데 빌드 뭐 해야 되지 그러면은? 그러면 일단 어, 택류선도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바퀴 괴멸 감염충으로, 아, 제발 살려줘. 이걸? 아, 이거 살았고요. 일단 바퀴 괴멸 감염충 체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괴감. 일단 감염충이 가장 큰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바퀴 괴멸에서 바, 히드라 써달라고요? 음, 그래, 히드라 한번 써봐야지. 벨테맵 아니겠습니까? 바로 히드라 한번 써줘야죠. 지금 우리의 가장 강한 친구. 근데 히드라가 테란전에서 쓰일지는 어, 아직 잘 모르겠긴 한데. 자, 삼멀티 가져가 주고. 자, 바퀴 괴멸, 바퀴 소굴. 상대분이 사이클론을 한번 뽑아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거 이제 유튜브에 녹화해서 올릴 거라서 어, 지는 것도 올려야겠어요. 이거는 이제 어, 여러가지의 이제 좀 사기성을 알려야 되니까. 아, 사기성이라기보단 이제 어, 그 유닛들, 여러가지 유닛들 어떤 양상인지를 좀 알, 알려드려야 되니까. 아, 메카닉 좋아요. 메카닉 해주시네요. 메카닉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 군수공장 가주시고 계시고요. 자, 자, 사, 맞아요. 상대 이제 어, 세 번째 사령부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자, 레어. 세 번째 사령부까지 가고 있어서 운영 싸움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바퀴 괴멸 감염충을 자, 환자 싸먹, 쌈 싸먹기. 환자 싸먹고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군 제작. 상대가 이제 뭐 초반에 화염차기 때문에 그렇게 저, 저글링 많이 누를 필요 없죠. 바퀴나. 지금 대격변 밸런스 패스, 어, 밸런스 테스트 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클론이 나왔네요. 자, 지금 밸런스 테스트 맵이고요. 이거 그냥 바로 히드라 가자. 왜냐면은 상대 메카닉이기 때문에 바드라 체제 그냥 바로 가야겠네요. 바퀴 쏘고. 두 개 지어주고.
자, 트리플, 테란이 트리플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도 네 번째 멀티 가져가주면서 상대보다 하나 더 많은 멀티를 유지해야겠군요. 자, 어? 근데 뭐 업그레이드가 뭐 달라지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히드라의 기본 사거리, 업, 기본 사거리가 육으로 증가해가지고, 어, 사이클론 뭐야? 오우씨. 이 사람 굉장히 많이 발사합니다. 어, 나 지금 병력 없는데? 그래도 이게 사이클론이, 어, 방어력이 높은 유닛한테 좀 약한, 그래서 바퀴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어? 어, 사이클론 스플래시 있나요? 뭐지? 좀 바퀴하고 골고루 맞는 느낌이야. 자, 히드라. 히드라의 기본 대-, 사거리가 육입니다. 지금 기본 사거리가 육이야. 원래는 사거리 업그레이드를 해야 육인데 기본 사거리가 육이고요. 사이클론이 근데 뭐 무빙 샷이 되는 게 아니라서 목표물 고정이 사이클론 이제 공중 유닛만 되기 때문에 지상 상대로는 뭐 저렇게 막 그 컨트롤이 안 되죠. 아, 대군주 다 죽었다. 씨. 한번 간단하게 찌르면서 감염충 둥지. 뮤타로 뭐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뭐 가더라도 지금 가장, 어, 바뀐 유닛 친구들로 갈 거고요. 자, 간다. 견제, 견제. 오, 탱크. 오, 탱크 좀 셉니다. 아파요. 굉장히 아프게 들어와요. 아다다다. 와, 사이클론. 근데 어, 약간 이제 바퀴가 중장갑에다가 경장갑 추뎀이 있기 때문에 사이클론이 바퀴가 중장갑에다가 오, 멀티를 깼네요. 바퀴가 중장갑에다가, 자, 중장갑이기 때문에 딜이 잘 안 들어가죠. 방어력도, 기본 방어력도 있어서. 자, 어, 근데 뭐 업그레이드가 크게 바뀌진 않은 것 같은데? 히드라 이속 그렇게 안 빠른데? 뭐지? 따로 업그레이드가 다른 거 있나? 히드라 뭐 그렇게 안 빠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좀 빠른, 점막에서 좀 빠른가? 히드라 빠른 거 못 느끼겠는데? 바퀴 사 점 이, 일 점 삼. 아, 상대 다이아 테란이십니다. 어, 히드라 모르겠어요. 개빠르다고요? 그래요? 그런가? 이게 히드라가 원래 이렇게 꾸물꾸물거려서 안 느껴지는 건가?
오, 양방향 들어. 자, 게다가 사거리가 칠입니다, 이제 히드라. 가장 큰 게 사거리 증가지. 아, 근데 확실히 이게 꾸물꾸물거려서 느려 보이지, 이렇게 보니까, 네, 어, 빨라요. 어, 빨라. 빨라. 자, 그리고 이제, 어, 굴락 가면서 감염충, 감염충 가겠습니다. burrow 하면서 스킬을 쓸 수 있는 감염충. 가축 지어놓자. 견제가 오기 때문에. 자, 어, 이제, 어, 히드라가 굉장히 빠르네요. 맞아, 빨라. 자, 그리고 히드라 사거리가 칠이고요. 자, 한번 탱크가 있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들어가면 안 되겠네요. 네, 오버하지 말고, 네, 무, 무리하지 말자. 마무리야, 무리하지 말자. 자, 감염충의 굴파기! 그렇죠! 이게 나왔습니다. 이걸 한번 써줘야지. 굴파기로 써줘야지. 자, 일단 가스 멀티 막 먹고 감염충 굉장히 많이 모읍시다. 자, 굴파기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따로 안 해도 되네요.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굴파기. 대군 일단 속업부터 해주고, 자, 설계 들어가자. 일꾼 눌러주고. 어, 입구를 저길 막네? 자, 아, 히드라 이거 굉장히 빨라요. 빠릅니다. 굴파기 그냥 여기도, 굴파기 일어나 있는 상태에서도 쓸 수 있나? 자, 굴파기 한번 써볼게요. 야. 자, 탱크. 탱크, 지금 탱전선이 뭐 없기 때문에 귀여워요. 네, 역시 감염충 저그의 대표 귀요미 유닛. 자, burrow 상태에서, 아, 스킬 창이 다 그대로 있어요. 오, 게다가 뭐야 이거. 뭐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게 뭐 유닛 충돌이 있다고 했거든요? 아, 유닛 충돌이 있습니다. 원래 burrow한 애들이랑은 충돌이 안 생기는데 충돌이 생기네요. 자, 그럼 한번 갑시다. 굴파기. 캬, 여기까지 날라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테러를 해야죠. 밤새 뿌리기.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굴파기. 아, 이러면은 저저전, 저저전 개헬인데? 저저전 개헬인데? 자, 이렇게 굴파기로 빈틈을 노려주는 플레이. 어, 탱크, 어! 야, 탱크 진짜 약간 스타원의 탱크를 생각나게 하는 듯한.
뭐야, 여기 어떻게 보여, 공중이. 자, 아, 사거리가 칠이야. 오, 뭐야. 뭐 사거리 칠이라서 여기서 사령부가 나와요. 와, 대박. 와, 이게 다? 하, 씨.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제가 밸런스 테스트 중에서 가장 빨리 찾아낸 게 아닌가. 야, 사거리 칠이기 때문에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달라진 게 또 뭐 있더라? 이제 끝이죠, <laughs> 근데. 이제, 이제 달라진 거 끝이죠. 아, 맹독충 이제 체력 좀 보여드리고, 이제 달라진, 이게 이제 끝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식충? 어, 식충도 있긴 한데, 식충도 취급해줘야 되나요? 자, 이게 굴파기의 좋은 점은, 자, 굴파기의 좋은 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풀마나 애들만 모으고, 자, 야, 근데 사거리가 칠이긴 한데 그렇게 뭐 잘 싸우거나 그러거나. 자, 굴파기. 자, 굴파서 다시 한번 테러. 자, 그리고 굴파서 살아 돌아오는 거죠. 뿅. 아, 몇 마리는 좀 감태를 많이 써서 그렇긴 한데 살아 돌아왔습니다. 야, 이러면은 개사기인데? 감염충 개사기인데? 야, 이거 감태가 개사기입니다. 자, 지금 여기 굴파기로 들어가서, 자, 여기다가 징, 감태를 뿌려주면은, 네, 아, 그렇게 아, 스플래시 많이 안 들어갔네요. 안 돼. 아, 이거 감태나 뿌리고 다니자. 테러하고 다니겠어. 자, 군숙으로 한번 마무리를. 아, 대군주 다 죽는다. 자, 이게 사거리가 진짜 칠이라서 칠이 확실히 다르네. 사거리가 칠인 게 확실히 다르네. 자, 여기 감태 이제 뿌려주면은 탱크, 탱크 자신의 강함에 자신이 높고요. 야, 저 감태 뿌리는 게 개사기네요. 아. 자, 식충. 식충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군단숙주는 뭐 달라진 게 크게 없고, 가격 싸지고, 식충에 사거리가 늘어났죠. 식충에 사, 하강 수-, 사거리가 늘어났죠. 그렇죠. 자, 이제, 어, 상대의 유닛에게 이제, 어, 좀 더 빠르게 내려갈 수 있어요.
자, 굴파기는 이제 시야가 있는 곳에서는 어디든지 갈 수 있죠. 그 전술 약간 배틀의 차원도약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굴파기 여기 시야가 있기 때문에 여기로 굴을 파서 못 가네요. 아, 여기, 여기 약간 아래. 자, 땅. 뿅. 자, 이런 식으로, 아, 굴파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래에서 진균도 쓸 수 있죠. 진균 모식을 아래에서 씁니다. 이렇게 되면은 굴파기하고 일꾼 테러가 또 가능하다는 거. 자, 굴파기 아주 좋네요. 자, 아, 이렇게 밸런스 테스트 모드 저테전 한번 해봤습니다.